요즘에 젊은 애들이 데이트를 어디서 하는 줄 알아요?
어디서 한대?
모텔에서 해요. 데이트를 모텔에서 해요. 왜냐하면 영화 해결되고요, 차 해결되고요, 그 다음에 먹는 거 그냥 배달해가 먹으면 되고요, 잠자리까지 해결되고, 그리고 요즘에 또 막 금액도 싸잖아요.
음, 음.
뭐 나는 뭐 요즘에 가볼 일이 별로 없다만.
아, 얘기를.
형은 어떻게 생각해요?
일차적으로는 굳이 결혼 전에 같이 살아야 되나? 결혼하고도 실컷 살 수 있는데? 라는 생각.
굳이 나중에 살다 보면은 따로 살고 싶을 정도로 생기는데 왜 굳이 빨리 살려고 하는 이런 느낌인데, 그 형수 알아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형은 그러면은 필요가 없다.
또 굳이 그럴 필요가 있느냐?
음...
굳이 그럴 되나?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사실 찬성하는 쪽으로 좀 많이 넘어가는데, 우리도 나도 저도 딸이 있거든요. 형은 아들밖에 없잖아. 난 딸이 있거든.
딸이 있으면 더 그렇지 않나?
내 딸이 만일 과연 이십 대 뭐 대학교 때나 뭐 중반 때 아빠나 동거할래요 그러면 내가 찬성할 수 있을까? 나는 없을 것 같아.
어, 나는 딸이 아니고 아들이라도 찬성 안 합니다.
아, 형은?
음.
근데 얘가 정말 아빠하고 친해가지고 이십 대 후반 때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 있는데 한 일 년 만나봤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같이 살아볼게요 하면은 딸의 의견을 좀 수렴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사실 뭐 우리들끼리 하는 얘기지만은 남녀끼리 속궁합도 사실 그 무시 못 하잖아요. 무시 상관없어요, 형은? 저는 상관있다 보거든.
꼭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살아보자. 근데 같이 안 산다고 해서 그걸 그렇게 안 하거나 그러진 않잖아. 젊은 사람들이.
이게 이제 사실 잠자리 부분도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나이가 어느 정도 홍기가 차서 한번 확인해 보는 건 나는 게, 나중에 결혼해가 후회하는 것보다는 낫다고 보는데. 내랑 생각이 똑같잖아.
와.
알 수 있는 건 알아봐야 되는데 지금 저 사십 대가 찬성률이 거의 한 이십삼 퍼센트가 증가, 최근에 십 년간 이십삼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는 거는 살아보니, 살아보니까 그런 것들도 미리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수 있겠다. 즉 쉽게 얘기해서 저 이십삼 퍼센트는 결혼하고 난 다음에 후회를 하고 있다고 봐도 되는 거예요.
근데 난 저기서 구체적으로 묻고 싶은, 결혼 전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때 사실 안 만나는 것도 아니고 만나서 데이트도 하고 뭐 여행도 가고 다 하잖아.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렇죠.
그거 하면서 알아볼 수 있는 건데 굳이 그러니까 이십 대 초후반 이걸 떠나가지고 그러니까 젊었을 때 그러니까 혼전동거 해도 된다 알아볼 수 뭐 그것도 한 그 저 저 이후로 결혼 전에 서로 알아볼 수 있어서 그 이후로 찬성 혼전 동거를 살아봐라 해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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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반댈세.
찬성하는데 제일 앞에 부분이 서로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다는데 그거 말고 서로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근데 꼭 굳이 같이 살아야 되나?
저게 왜 혼전 동거가 생기는지를 먼저 한번 고민을 해보면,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의 서울의 직장인들이 혼자서 살아가는데 식비와 통행료와 그 다음에 월세나 뭐 이런 부분 하면 한 달에 최소 보통 백만 원은 들어요. 근데 연애까지 하면 한 백, 한 이삼십만 원, 백오십만 원 들겠지. 근데 따로따로 사는 사람들이 보통 보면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야, 같이 살자. 생활 반반 내고. 이렇게 계약으로 동거를 하는 애들도 있다고. 쉽게 해서 집을 쉐어해서 쓰는 거야. 그냥 분리를 해서. 그렇게 시작이 되는데 요즘 세대들은 어? 너 내랑 아니네? 어, 오케이. 보증금 반반 빼. 자, 안녕. 빠이빠이. 헤어지는 것도 깨끗하게 헤어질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깨끗하게 헤어지면 괜찮지.
그러니까 쿨하면 되는데 쿨하지 못하면 또
또 구질구질하게 막 요즘에 사건 사고 나는 게 막 어?
그러니까
여자 집에 가가지고 부모 막 때리고 막 거 있는 개 막 어? 죽이고 막 이런 거 요즘 뉴스 많이 나잖아요.
그 얘기 자꾸 어디로 가?
아, 이게 저는 저는 그게 반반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던 게 찬성과 반대의 근원적인 걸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저기 나온 얘기를 보면은 솔직하게 그러니까 반대를 해놓고 봐도 그 이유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를 보면은 지금 내 입장이지만 반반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해가 되는,
왜 맞아요. 저는 그 동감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아까 처음에 혼인 혼전 동거에 대해서 찬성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했을 때는 저는 찬성이 오십이 퍼센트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형 얘기도 들어보고 저기 이제 자료나 이런 걸 봐도 조금 이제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조금 아직까지는 우리가 아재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반대하는 경우는 조금 쏠리긴 해요.
제가 하나.
같이 산다는 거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그것도 엄청난 책임감이 따르는데, 그래서 결혼하고 혼인신고를 해서 그 책임감에 대한 의무를 주는 건데, 어찌 저래 보면은 너무 그 뭐 알아본다 막 이러면서 의무감이 사라지지 않을까 나는 그 생각에, 책임감 이런 게.
근데 결혼해가 살아보니까 찬성한다도 좀 생기고 또 애 아빠로 봤을 때는 반대한다고 반대한다는 쪽으로 또 쏠리고 이러다 보니까 좀 중심 못 잡는 거는 뭐, 뭐 이해를 했습니다. 나, 나도 내 스스로가 좀 이제 이해가 되고, 되는 부분도 있고 안 되는 부분도 있는데,
그러니까 내 정면에 진짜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해는 되는데 그럴 거면 차라리 결혼을 해서 살아라.
어.
저 책임감 있게.
근데 결혼해가지고 그걸 해가지고 했는데 진짜 아니면 어떡하려고.
그러니까 살아서 살아봐야만 알 수 있는 것도 있다고. 그냥 연애만 한다고 해서 아, 이 사람 좋은 사람이야 결혼, 형도 아까 뭐 그랬어요. 그럼 결혼해. 왜 동거를 해? 결혼을 해 그냥.
난
근데 결혼해가지고 아닌 걸 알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더 책임감을 더 나는 묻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뭐 선보고 이러는 게 아니니까 충분히 연애할 수 있는 기간이 있고 만나는 시간도 있고 즐기는 시간도 다 있으니까 거기서 충분히 알아볼 수 있는 건데, 물론 다 알 수 없지만 그거는 결혼이라는 걸로 이게 잘못 들리면 뭐 굴레나 이런 게 될 수 있는데, 그래도 결혼을 해서 서로가 서로를 대한 책임감을 가진다면은 될 것 같은데. 약간 내 스스로 보수적인 성향은 좀 있어.
아, 저도 그래요.
있는데
저는 만일 지금도 딸이 이십 대 초반 중반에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십 대 초반 중반에 아빠 저 돈 관리하고 하면 안 된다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십 대 후반이면 너의 인격은 너의 인격과 너의, 너의 모든 거는 네가 결정하고 네가 관리하는 거기 때문에 뭐 알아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막상 그렇게 되면은 저는 아마 달랠 것 같아요. 하지 마라 그러고 막 이렇게 좀 어? 그럴 필요 없다고 막 이해를 시키려고 할 것 같아요.
나 아들이지만 뭐 나이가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 돼가지고 뭐 이런 사람이 있는데 먼저 일단 살래요 했을 때 그럴 거면 내 입에 제일 먼저 나올 소리가 그냥 내 생각엔 그럴 거면 결혼해라. 뭐 아직 능력이 안, 아니 능력은 뒤에 하면 되지 책임은 져야 되지 않느냐, 한 사람을 데리고 살면서 뭐 이런, 나는 그렇게 말이 나올 것 같아. 어 이게 됐든 이게 됐든 어떻게든 항상 책임감을 가져야 돼.
음, 맞아요.
그러니까 혼전 동거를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똑같은 책임감이 있어야 되지 절대 이거를 가벼이 생각 안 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그게 가벼이 생각 안 한다면은 정말 진지하게 해서 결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준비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갖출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되게 이게 얘기하면서도 안타깝네 나는. 근데 이게 이게, 이게 되게 안타깝네. 시대적인 거, 지금 삶적인 거 이런 것들이 안타까워서.
혼전 동거를 생각하고 있는 이십, 삼십 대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 결혼을 해보니까 좋은 게 너무 많은데 싫은 것도 너무 많다? 어? 그거를 왜 굳이
미리 알려라?
굳이 다리 튼튼할 때, 왜 다리 튼튼할 때 자유롭게 많은 사람도 만나고 많은 사회성도 가지고 많은 인간관계를 하면서 자기의 이 원석을 자꾸 따듬어서 보석으로 만들려는 노력을 해야 되지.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좀 자유롭게 좀 이렇게 연애도 하고 데이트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많이 좀, 좀 경험을 했으면 하는 바람. 나중에 나이가 홍기가 차서 인간 아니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 돼가지고 한 집에서 알콩달콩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우리들끼리 얘기를 해본 거예요, 주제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떤 생각을 가지는지 한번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뭐 저희 생각이 마음에 들었다면 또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번 꼭 한번 눌러주시고.
우리가 이런 진지한 얘기를 하는데 옷을 이렇게 입혀놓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
예. <laughs>